어제 저녁 나는 전화기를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기를 세 번도 더 했다. 손가락이 떨렸다. 일은 평생을 살면서 이렇게 떨린 적이 몇 번이나 있었을까. 결국 전화를 걸었고 큰아들이 받았다. 나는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말했다. 매달 조금씩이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겠냐고. 그 말을 꺼내는 순간 내 입술이 바싹 말라버렸다. 수화기 너머로 잠깐의 침묵이 흘렀다. 그 침묵이 얼마나 길게 느껴지던지. 아들은 생각해보겠다고 했다. 생각해보겠다는 말. 나는 그 말의 무게를 알고 있었다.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부엌 창문 너머로 저녁 해가 지고 있었고 나는 그저 그 빛을 바라보며 멍하니 있었다. 스물다섯에 첫아이를 낳았다. 그때 나는 아무것도 몰랐다. 아이를 키우는 게 어떤 건지, 엄마가 된다는 게 어떤 건지. 그저 품에 안긴 작은 생명을 보며 다짐했다. 이 아이만큼은 내가 겪은 가난을, 배고픔을, 무시당하는 삶을 겪게 하지 않겠다고. 그게 내 전부였다. 남편은 성실했지만 벌이가 넉넉하지 않았다. 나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김밥을 썼다. 시장 입구에 작은 좌판을 펼치고 겨울에도 여름에도 그 자리를 지켰다. 아이들이 학교 갈 때쯤이면 이미 내 손은 식초 냄새와 참기름 냄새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 손가락 마디마디가 튼 채로 나는 웃으며 아이들을 배웅했다. 엄마 손이 거칠다고 놀림받을까봐 아이들 앞에서는 손을 주머니에 넣곤 했다. 둘째가 중학교에 들어가던 해봄 남편이 쓰러졌다. 뇌출혈이었다. 병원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나는 김밥 장사만으로는 감당이 안 된다는 걸 깨달았다. 낮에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저녁에는 빌딩 청소를 했다. 집에 돌아오면 자정이 넘어 있었고 아이들은 이미 잠들어 있었다. 나는 그 아이들의 잠든 얼굴을 보며 또 다짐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티면 된다고. 아이들은 잘 자라줬다. 큰아들은 대학까지 보냈다. 장학금과 학자금 대출을 받았지만 그래도 생활비는 내가 보내야 했다. 매달 통장을 들여다보며 계산했다. 이번 달엔 얼마를 보낼 수 있을까? 내가 먹는 반찬을 하나 줄이면, 버스 대신 걸어가면, 겨울 내복을 한 해 더 입으면 조금 더 보낼 수 있었다. 그렇게 이십 년을 버텼다. 아들이 취직하던 날 나는 처음으로 마음이 놓였다. 이제 됐다고 생각했다.
이제 내가 조금 쉬어도 되겠다고. 딸도 결혼했고 사위가 괜찮은 사람이라 안심했다. 남편은 여전히 거동이 불편했지만 나는 이제 우리 둘만 챙기면 된다고 생각했다. 그게 행복이라고 느꼈다. 하지만 세월은 생각보다 빨랐다. 육십이 되고 예순다섯이 되고 일흔이 되었다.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다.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찼고 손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 청소 일을 그만뒀고 식당 설거지도 더 이상 할 수 없었다. 김밥을 써도 예전처럼 팔리지 않았다. 사람들은 편의점 김밥을 사갔다. 남편의 약값이 만만치 않았다. 나도 병원을 다녀야 했다. 당뇨에 고혈압에 관절염까지. 통장 잔고가 조금씩 줄어들었다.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국민연금이 나오니까. 조금씩 아끼면 되니까. 그렇게 버텼다. 작년 겨울 보일러가 고장났다. 수리비가 이백만 원이 넘게 나왔다. 나는 그 돈을 어디서 마련해야 할지 막막했다. 적금을 깼다. 노후를 위해 모아둔 마지막 적금. 그걸 깨면서 가슴 한쪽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이제 정말 남은 게 없구나. 그 생각이 들었다. 아이들에게 말하지 않았다. 말할 수가 없었다. 아이들도 바쁘다는 걸 알고 있었다. 큰아들은 애 둘 키우며 맞벌이하고 딸은 시댁 눈치 보느라 힘들어했다. 명절 때 잠깐 보는 게 전부였다. 전화는 가끔 왔지만 대부분 안부를 묻는 정도였다. 나는 괜찮다고 잘 지낸다고 대답했다. 그게 습관이 되어버렸다. 어느 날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계산대 앞에서 멈칫했다. 카드가 승인이 안 됐다. 한도 초과였다. 뒤에 줄 서 있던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졌다. 얼굴이 화끈거렸다. 나는 물건 몇 개를 빼고 다시 계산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눈물이 났다. 왜 우는지도 모르겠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봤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사진들. 큰아들이 초등학교 입학식 때 찍은 사진, 딸이 처음 자전거를 탔을 때 사진. 그 사진들을 보며 생각했다. 내가 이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얼마나 많은 걸 포기했는지. 그런데 지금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한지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아이들에게 손을 벌린다는 게. 하지만 동시에 억울한 마음도 들었다. 나는 이십 년 넘게 이 아이들을 키웠다. 밤낮 없이 일했다. 내 청춘을, 내 건강을, 내 모든 걸 쏟아부었다. 그런데 이제 내가 도움을 청하는 게 그렇게 큰 부담일까? 명절에 아이들이 왔다. 큰아들 내외와 손주들, 딸 내외가 함께 왔다. 나는 며칠 전부터 준비했다. 갈비찜에 잡채에 전에 나물에. 손이 아프고 허리가 아팠지만 그래도 차려냈다. 아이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는 게 좋았다. 식사 후 큰아들이 용돈을 줬다. 십만 원. 나는 고맙다고 했다. 정말 고마웠다. 하지만 그 돈을 받으며 생각했다. 이 돈으로는 한 달 약값도 안 된다고. 말은 하지 않았다. 아들도 힘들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아이들이 돌아가고 나면 집이 더 조용해졌다. 남편은 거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만 봤다. 대화가 없었다. 나는 설거지를 하며 생각에 잠겼다. 이렇게 늙어가는 거구나. 아무도 필요로 하지 않는 존재가 되어가는 거구나. 밤에 잠이 오지 않았다. 천장을 바라보며 계산했다. 남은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국민연금으로, 남편 장애인 수당으로 도대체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답이 나오지 않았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다. 통장 잔고는 계속 줄어들었다. 어느 날 문득 깨달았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자존심을 버려야 할 때가 왔다고. 나는 용기를 내기로 했다. 아이들에게 말하기로 했다. 전화를 걸기 전 나는 여러 번 연습했다. 어떻게 말해야 할까? 부담스럽지 않게, 그러면서도 절박함을 전달할 수 있게. 하지만 막상 전화를 걸자 목소리가 떨렸다. 연습했던 말들이 다 날아가 버렸다. 큰아들의 반응은 예상했던 대로였다. 생각해보겠다는 말. 나는 알고 있었다. 생각해본다는 건 거절의 다른 표현이라는 걸. 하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졌다. 혹시 모르니까. 딸에게도 전화했다. 딸은 더 솔직했다. 시댁에서 돈 문제로 스트레스 받고 있다고 했다. 지금은 어렵다고 했다. 나는 괜찮다고 했다. 미안하다고 했다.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울었다. 그날 밤 남편이 물었다.
왜 우냐고. 나는 아니라고 했다. 괜찮다고 했다. 남편은 더 이상 묻지 않았다. 나는 그게 고마웠다. 설명할 자신이 없었으니까. 며칠 후 큰아들에게서 문자가 왔다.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보내주겠다고. 조건이 있었다. 일 년만 도와줄 수 있다고. 그 후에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나는 고맙다고 답장했다. 정말 고맙다고. 하지만 전화를 내려놓고 나서 생각했다. 일 년 후엔 어떻게 하지? 나는 더 늙어 있을 텐데. 더 아플 텐데. 그때도 또 손을 벌려야 하나? 그 생각이 가슴을 짓눌렀다. 계산을 해봤다. 삼십만 원이면 약값과 병원비를 낼 수 있다. 그 정도면 감사해야 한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무너졌다. 내가 이십 년 넘게 쏟아부은 것들이 결국 한 달 삼십만 원으로 정리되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다. 공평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아이들을 키울 때 조건을 달지 않았다. 일 년만 키워주겠다고 하지 않았다. 스물이 될 때까지, 대학 졸업할 때까지, 결혼할 때까지 끝까지 책임졌다. 그런데 왜 나는 일 년의 기한을 받는 걸까? 억울했다. 하지만 동시에 미안했다. 아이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다. 부담 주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더 말을 아꼈다. 힘들다는 말도 아프다는 말도 외롭다는 말도 하지 않았다. 요즘 자주 생각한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아이들을 너무 잘 키운 걸까? 너무 독립적으로 키운 걸까? 아니면 너무 희생만 하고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은 걸까? 답을 모르겠다. 친구들을 만나도 말하지 못한다. 자식들이 얼마나 잘 나가는지, 얼마나 효도하는지 자랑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나는 그저 웃으며 듣기만 한다. 내 이야기는 하지 않는다. 부끄러워서가 아니라 말해봤자 달라질 게 없어서. 어느 날 마트에서 젊은 엄마를 봤다. 유모차를 밀며 아이를 달래고 있었다. 아이가 울고 엄마는 지쳐 보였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저 엄마도 언젠가 나처럼 될까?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저 아이에게 손을 벌리게 될까? 그렇게 되지 않길 바랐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다.
노후 준비를 하라고들 하지만 당장 먹고 사는 것도 빠듯한데 무슨 노후 준비를 할 수 있겠는가. 나처럼 평생 일만 하다가 몸이 망가지고 결국 자식에게 손 벌리게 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남편이 요즘 더 말이 없어졌다. 미안한 것 같았다. 자신 때문에 내가 고생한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았다. 나는 남편에게 말했다. 괜찮다고. 우리 함께 이겨내자고. 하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다. 버티는 것도 한계가 있다는 걸. 봄이 왔다. 창밖으로 벚꽃이 피었다. 예전엔 벚꽃 필 때마다 아이들 손잡고 공원에 갔었다. 김밥 싸들고 돗자리 깔고 그렇게 온 가족이 함께 웃으며 시간을 보냈다. 이제 그런 날들은 사진 속에만 남아있다. 아이들이 나를 잊은 건 아니라는 걸 안다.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니라는 걸 안다. 그저 바쁜 것뿐이라는 걸 안다. 하지만 알면서도 외롭다. 알면서도 서럽다. 가끔 생각한다. 내가 아이들에게 뭘 남겨줄 수 있을까? 재산도 없고 명예도 없고 남은 건 늙은 몸뚱이뿐인데. 미안한 마음이 앞선다. 짐만 되는 것 같아서. 하지만 동시에 생각한다. 나도 사람이다. 나도 존중받고 싶다. 나도 사랑받고 싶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진심 어린 전화 한 통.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일까? 돈이 아니라 마음이 필요한 건데. 어제 손주가 전화했다. 할머니 보고 싶다고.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났다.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것. 그게 이렇게 큰 위로가 될 줄 몰랐다. 나는 아직도 희망을 버리지 않았다. 아이들이 언젠가 알아주길 바란다. 내가 얼마나 많이 사랑했는지, 얼마나 많이 희생했는지, 그리고 지금 내가 얼마나 외로운지. 이십 년을 키웠다. 밤낮으로 일했다. 내 모든 걸 쏟아부었다. 이제 나도 이십 년 동안 돌봄받고 싶다. 그게 욕심일까? 그게 과한 요구일까? 모르겠다. 답을 모르겠다. 그저 하루하루 버티고 있을 뿐이다. 아침에 눈을 뜨고 약을 먹고 밥을 먹고 남편을 돌보고 그렇게 하루를 버틴다. 어쩌면 이게 늙는다는 것인지도 모르겠다. 누군가에게 필요했던 사람이 점점 짐이 되어가는 것. 사랑했던 사람들이 점점 멀어지는 것. 그걸 받아들여야 하는 것. 하지만 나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아이들과의 관계를, 우리 가족을 마지막까지 희망을 놓지 않을 것이다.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전부니까. 오늘도 해가 뜬다. 나는 일어나 창문을 연다. 봄바람이 들어온다.
조금 따뜻하다. 이 작은 따뜻함이라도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한다.